조례는 지방자치단체의 법이기 때문에 지역민 누구한테나 공평해야 할 텐데 도의원이 특정인을 위한 조례를 발의한 거 아니냐는 논란이 경북도의회에서 일고 있습니다. 이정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경상북도 요양보호사 종합지원센터 설치 운영 조례안, 센터를 설치해 요양보호사들의 처우 개선을 지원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 센터 설치 운영비는 5년 동안 60억 원입니다. 그런데 이 조례안은 제목만 다를 뿐 이미 지난 9월 임시회 때 발의됐다가 철회됐던 조례안입니다. 수정 보완을 거쳤지만 이번에도 대표 발의한 의원이 자진 철회했습니다. 해당 상임위에서 설득력이 떨어진다며 난색을 표했기 때문입니다.
조례에서 체계적으로 하자고 낸 아이디어고요. 조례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전문보다도 그는 행복위원회에서만 심의하는 사항이고요. 일부 문제 있다고 왔기 때문에 제가 제안했고요.
더구나 공동 발의나 찬성 서명을 받으면서 동료 의원의 서명을 대필하기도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
사실 받았어요. 다 받았어요. 용지를 받았다가 제가 잊어버렸거든요. 개인적 동의를 구했으니까 일부를 갖다 제가 대리를 하고.
더 큰 문제는 이 조례안의 목적인 경북 요양보호사 종합지원센터가 이미 설치돼 운영되고 있습니다. 한 해 1억 7천만 원의 도비도 지원되고 있습니다.
요양보호사들을 위해서 그 정보교육하고 그다음에 민원 상담이라든지 협회에서는 기구고 도에서 만드는 센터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.
요양보호사 기관들 사이에서는 이 단체를 염두에 둔 특혜성 조례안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. 전직 대통령 기념사업 지원에 관한 조례안도 구설수에 올라 보류될 전망입니다. 경상북도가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박정희 100주년 기념사업의 근거 마련을 위한 게 아니냐는 겁니다.
이명박 대통령도 계시고 박정희 대통령도 계시는데 경상북도는 그런 지원 조례조차 없다는 것이.
무분별한 조례안 발의가 오히려 지방의회의 위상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.